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만세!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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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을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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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애국시민 여러분! 네, 지난 이십팔 일 윤석열 대통령께서 바이든 대통령과 한간으로 서서 미국 상하의원에서 연설을 하시되 영어로 연설을 했습니다. 그 영어로 연설하는 중에 게티스버그 Address를 영어로 인용하면서 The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하고서 인민을 위한, 인민을 위한, 인민의 정치는 결코 이 세상에서 멸망할 수 없다, 무너질 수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를 했을 때 거기에 모인 상하의원 오백여 명이 스물여섯 차례에 걸쳐서 일어나서 박수를 했습니다. 영어로 이 의회에서 연설한 대통령으로서는 이승만 대통령이 최초요. 그 다음에는 김대중이가 거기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런데 장경태라는 이 인간이 하는 얘기가 사대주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경태, 너희 지존으로 생각하는 그러면 김대중이도 지존이냐? 야, 이 병신아.